지구에 있는 물질이 온 곳. 스스로 빛을 내는 태양은 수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요. 핵융합 반응은 간단하게 핵폭발이라고 생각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 핵폭발에 의해서 수소는 헬륨으로 변합니다. 수소는 연료고 헬륨은 타고 남은 재라고 할 수 있어요. 즉, 수소가 헬륨으로 바뀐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핵폭발이 일어나다 보니까 가운데에서는 밖으로 밀어내게 됩니다. 풍선이 펑 터질 때를 생각하면 쉽겠죠? 그렇지만 워낙 무겁기 때문에 또 아래로 끌어당기는 중력이 생겨요. 이러한 힘이 서로 균형을 맞추면서 지금 태양의 모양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연료인 수소를 다 쓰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밖으로 밀어내는 힘이 없어지고 안으로만 내려오는 중력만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 조금 더 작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온도가 더 높아지고요. 다시 이제는 헬륨이 폭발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번에는 헬륨이 연료가 되는 것이죠. 헬륨이 연료가 되고 이제 남은 재는 산소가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단계를 거치다 보면 산소에서 탄소, 탄소에서 마그네슘을 거쳐 마지막으로는 철까지 가게 되는데요. 철에서는 더 이상 다른 물질로 변하지 못합니다. 즉, 안으로 내려오는 힘은 잔뜩 있지만 밖으로 밀어내는 힘이 없어져요. 어마어마하게 높은 온도와 압력이 있지만요. 그런데 이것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정말 질량이 클 때겠죠. 그럴 때 생겨나는 폭발을 초신성 폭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에너지로 생기는 초신성 폭발은 태양이 평생 낼 에너지를 약 이틀에서 3일 정도에 다 낸다고 생각하면 돼요. 정말 큰 힘이죠. 그 결과 철보다 무거운 금, 은, 구리 같은 물질들이 생겨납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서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물질들이에요. 즉, 언젠가 우리 지구도 옛날에는 초신성 폭발의 흔적으로 남은 물질들로 그 결과 이렇게 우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주가 순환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